아, 노래 끝났어. 딱 끝났어. 좋아. 응. 아, 이 노래도 원래 근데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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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첼! 레이첼! 레이첼 일어나! 일어나! 레이첼! 레이첼 일어나! 일어나! 안 돼! 나 약이 없어! 약이 없어! 약이! 약이 없어! 약이! 아씨, 미치겠네. 약! 아, 약! 아, 마을, 마을! 마을, 마을. 야, 잡화점, 잡화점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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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레이첼 잠깐 기다려. 나 금방, 금방 약 갖고 올게. 금방 갔다 올게. 아, 나 어떡하지? 아씨, 큰일 났네. 잠깐만. 어, 레이첼, 죽지 마! 아, 어떡하지? 아, 아, 나 큰일, 저, 레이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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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, 진짜, 아, 진짜, 씨. 아, 사람도 안 지나다녀, 여기는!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여기는 왜 사람도 안 다녀? 아, 미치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나, 아, 얘 죽이면 안 돼요. 아, 여기 큰 길로 나가보자, 큰 길로. 큰 길로 나가서 저기, 말을 뺏자. 어, 어, 지금 여러분 생각해봐요. 아끼는 말이 죽었는데 주인이 당연히 다, 발이, 다리가 풀리지, 그럼. 아, 나 <laughs> 하늘이 노래 막. 안 죽어. 아니에요. 내가 돌아갈 거야. 난 돌아갈 거라고. 나는 레이첼한테 돌아갈 거예요. 난 레이첼한테 돌아갈 거라고. 다시 온다고 했잖아요, 주인님. 주인님, 돌아온다고 했잖아요. 기다려. 금방, 금방 돌아올게. 나 말 소생제 가지고 너, 너 금방, 금방 널 구할 거야. 아, 이거 아무도 없냐? 왜? 어, 나 지금, 나, 나도 죽을 것 같아. <laughs> 나도, 나도 죽을 것 같아. <laughs> 나도, 나도 죽을 것 같아. 어, 어떡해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나 정말, 아, 나 진짜 약간, 나 너무 과몰입해갖고 지금 아까부터. 아, 진짜 약간 좀 눈물 나는 것 같아. 나 어떻게 해. 나, 아, 나 레이첼까지 없으면 나 어떻게 살아요, 지금. 아, 지금, 어, 아, 어, 아내하고 와이프하고 지금 다 도망갔다고. 저, 말이다, 말이다! 말이야, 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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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말 있다! 아, 야, 야, 저. 아니, 이제 친구야. 아, 내가 진짜, 아, 내가 잘할게. 미안해. 어, 쟤, 쟤 어떻게 길들이지? 아우, 레이첼. 잠깐만, 올가미를 쓸까, 그러면? 올가미 쓰자.
Nope. 아이씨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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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자, 자, 옳지, 옳지. 아, 진짜. 아, 살려줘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하, 미치겠네, 진짜. 미치겠네. 하, 미치겠네, 진짜. 막 이렇게 왜 스토리 진행 안 해? 그러면 미안한데 저 레이첼 좀 살리고 싶어요, 진짜. 야, 도망가지 마! 야, 야, 그래! 오케이! 그렇지!
Calm down, boy.
레이첼 기다려. 나, 나, 레이첼. 나 너, 저, 약 사올 테니까 좀만 기다려. 아니, 근데, 여기 바로 옆에, 바로 옆에 세이디 애들러가 있네? 다, 다 온 거네? 가만 있어봐. 여기. Hello, 레이첼! <clears throat> 아예 타고 오다 보니까 말이 색깔도 예쁘고 말도 순하니 괜찮네. 어, 없어졌죠? 아유, 못 찾겠다. 아유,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? 아유, 여러분, 이거 못 찾아.